정리 한번 해보자. 그러면 어쨌든 임차인 상대로 이제 제소전화해 받았고, 그 집행을 좀 하려고 하던 했는데 공동사업자가 있어가지고 집행이 지금 안 되더라. 그래서 그 공동사업자 상대로 승계집행문 받으려고 했더니 그게 지금 변론종결 후에 승계인이라고 볼 만한 자료가 없지 않느냐 이런 거 아니에요? 예? 그렇죠. 그래서 아니 이제 변론 종결이라는 게 이 사건에서는 제소전화이기 때문에 화해 성립된 날인데 그게 21년도 9월이지 않습니까? 예. 그러니까 이제 그때 이후에 승계인이라고 하는 부분이 입증이 돼야 되는데 사업자 등록증에는 그게 안 나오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이제 그거를 우리가 소명을 해야 되는데요. 그럼 우리한테 그 바뀐 공동사업자로 뭐 생계산서를 공동사업자로 발행해 달라 이런 요청은 없었나요? 아, 불과 지난달이니까. 그 지금 그 임차인 한의사가 감옥 가 있댔나요? 아이고, 그렇구나. 예. 그러면 이렇게 하면 어떨까요? 그게 지금 실제 진실은 뭐 최근 들어서 이제 공동사업자로 바뀐 것 같은데, 그 일단 제가 생각하는 거는 두 가지 솔루션을 생각하고 있는데요. 하나는 그게 우리가 뭐 법원에서는 사실은 뭐 그 직원 입장에서요. 아이고 이거 이제 잘 안 될 것 같으니까 그냥 승계 집행문 부여 소송하세요. 이렇게 보통은 자기 책임을 벗어나려고요. 자기 일 안 하려고 그러니까 던져버리는 경우가 많아요. 아, 근데 그거는 굉장히 좀 무책임한 거고, 사실은 이제 그거 저기 이 상태에서 승계집행문을 좀 받으려 그러면 그거를 한번 그 저기 뭐라 그럴까, 지금 집행문 부여 신청 단계 때인데 신청 사건에서 사실조회 형태로 해가지고, 예, 사실조회, 그러니까 세무서 세무서에 사실조회를 해서 한번 받아보면 그 세무서에서 사실조회를 보내주게 되면은 소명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? 그런 방법이 하나 있을 것 같고요. 두 번째 방법은 조금 이제 이게 뭐 약간의 이제 그 뭐 가능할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, 그 지금 임차인, 감옥 가 있는 임차인한테 아, 그 이게 사실 공동사업자로 나오려면 뭔가 이게 세무서에다가 뭔가 계약서 같은 거라든지 우리의 도장을 넣어야 돼요.
우리의 도장을 넣어야 됩니다. 무슨 말인고 하니 지금 임대차 계약은 그 성원장이라고 하는 그분 혼자 계약한 거잖아요. 근데 공동사업자가 나오려 그러면은 그 뭐 전대차 계약을 한다거나 그런 식으로 해서 그 한 사람에 대한 사용 권한이 필요해가지고 임대인 동의를 좀 받아오라고 하는 편이거든요. 세무사에서. 그런 그러니까 아니 그게 없대 그래요?
저희
아니 그러니까 그걸 위조하는 경우가 많다니까요. 예.
관계고 대본 내에서 대표가 한 명이 대표를 돌아가는 거에 대해서 자기들은 그냥 사용합니다라는 식으로 이야기하더라고요.
음. 그래요.
네네. 동의 없이 진짜 가능하다라는 식으로 이야기하더라고요.
아, 그러면 그 말은 다시 말 얘기하면은 우리 동의 없이 그냥 일방적으로 처리했다 이 말인 거죠?
네네.
어, 그거는 전 저하고 제 상식하고는 좀 다른데.
그러니까 저희도
어, 공동사업자, 사업자. 사업자가 되려고 그러면은, 글쎄요. 좋아요. 그러면 그거는 그렇다 치고요. 아까 말씀드린 첫 번째 방법으로 그럼 사실조회를 한번 해보세요.
실제로
그거는 신청 사건이 부여됐을 테니까 집행문 부여 신청 이런 걸 했을 테니까요. 그 신청 사건에 그냥 사실조회를 한번 하는 걸로 저희들이 조금 도와드려 볼까요? 그러면은 그 비용을 좀 받고, 어. 그 만약에 이제 그게 여의치가 않으면 그때 집행문 부여 소송하면 어떨까 싶어서. 왜냐면 뭐 본소송을 하면은 변호사 보수도 좀 많이 나오고 또 시간도 많이 걸리고 하니까요. 그렇게 하면 좀 간단하게 적은 비용으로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
저희도 저 보고 드리고 바로 진행합니다.
예, 예, 알겠습니다. 그럼 제가 그런 방향으로 해서 부수나 이런 것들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.
네, 아, 고맙습니다.
예, 예, 그러시죠. 예, 들어가세요. 네.